앞으로 이렇게 머슴님하고. 야, 캔디 카페 씨 갑바가 있지 씨. 젖은 걸로 거시기를 가리고 그러냐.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한다고? 배웠다고? 자, 안 보이니까 자, 앞으로 와. 자, 옆으로 조금만 더 가고. 이 돈 욕심, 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해. 너 내려가. 너 내려가세요. 그럼 저기 내려가서 하세요. 그래야지 균형이 맞으니까 자, 둘이 앞으로 와. 응. 아, 이래가지고 캔디카페 사람들만 올렸네. <laughs> 못됐냐. 자, 이렇게 해서. 응. 네, 춤추면 돼요. 알았죠? 응. 에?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요? 에? 아, 노래가 맞아요. 엄마 참 까다롭어. 예. 노래가 맞아야 된다, 안 해요? 빈지게는 안 돼요, 나 지금. 응. 자, 그러면. 자, 우리 세다리 아다리님 앞에 계신, 야, 구름관중이다. 야, 박수 한번 쳐봐. 세상에 코로나 터지고, 야, 여기 안면도 홍성, 저기, 어사항 사람 살만하네. 야, 대한민국 국민들 다 여기 다 모였네. 야, 세상에 공연할만하다. 응. 자, 우리 세다리 아다리님 박수 한번 주세요. 저기 담양에서 오신 백땡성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리고 저기 충남 청양에서 오신 병아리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캔디 카페 캔디 머슴으로 계시는 분이신, 야, 머슴 앞을 보라고. 캔디 머슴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제가 캔디가 지금 노래를 신나게 한번 할 건데 누가 제일 잘 추는지 보고 내가 5만원 또 줄게. 알았지? 내가, 아니, 너는 빼고. 응. 에? 아니, 그냥 계세요. 나 5만원 또 줄 거예요, 이분들. 이분들 5만원 또 줄 거예요. 내가 얘기했어. 자, 한 명만 줄 거예요, 한 명만. 자, 엄마 준비되셨어요? 자, 엄마 준비됐으면. 병아리, 넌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자, 가자! 엄마, 준비됐으면. 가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아니고, 와, 머니 있어요. 멍, 와 말고 와, 머니 있어요. 아유, 제가 멍을 하면 지금 목구멍 찢어져가지고 목구멍에서 피를 토할지도 몰라요, 지금. 응. 와, 머니. 이걸로 주세요. 자, 엄마 준비됐으면 다 함께 가자! 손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자, 여기 계신 여러분. 자, 어깨 운동도 하실 겸 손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출발!
다시는 나를 듣고 싶어 정말 놓치기 싫었어. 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잘못된 끝나면 어떡해. 가슴은 아프지만 모른 척해야 해. 이별보다 더 아플 테니까. 설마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네가 나를 버렸어. 슬퍼 난 쉽게 잊을 수 없어. 잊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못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은 책임져. 우리 사랑아 이사다
잘한다.
방송을 주세요. 좋다. 가자. 다시는 사랑을 주지 않기를 난 간절히 바랬어. 네가 내 인생의 마지막 남자가 되주길 바랬어. 하지만 이게 뭐야 눈물뿐이야. 이제 남은 건 절망뿐이야. 설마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네가 나를 버렸어. 슬퍼 난 쉽게 잊을 수 없어. 잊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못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이 책임져. 날 봐, 잘 봐, 내 사랑을 다시 봐, 봐봐, 봐봐. 이동이 마지막 날 못하는 못할 거야. 날 못하는 못할 거야. 이제 한 소리 말고 내게 와줘, 와줘. 많이 많이 해도 너를 많은 것처럼 비치마. 많이 많이 해도 나를 내 사랑하지.
영어 들고 있어라. 영어 들고 있어라.
모른다 모른다 할 수 있고 행복한 살릴 수도 있어. 머리로 버릴 수도 있고 사랑도 쉽게 얻을 수 있어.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말이야. 난 거짓없고 진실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은 좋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은 해바라기.
좀 해줘. 나도 해달라고. 좀 해라. 좀 요즘 좀 해봐라. 나도 같은 보고.
머리가 많은 사람 때문에 머리가 없는 사람 넘버스 머리가 머리가 부르고 눈물이 싫어 싫어 하겠어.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말이야. 난 거짓없고 진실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 머리 머리 해도 노래 마음에 좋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은 해바라기 많이 많이 해야 하는 진정한 사랑이 머리 머리 예쁜 여자 남자가 필요해.